아, 로저적됐어라이이 응? 이제 개박살 내는 거야, 이제. <laughs> 아, 내가 진짜 아유, 내가 진짜 그동안 촬영하느라고 내가 봐준 거지. <웃음> 아유. <웃음> 예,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이언의 낚시 일기에서 일상 기록 중인 라이입니다 자, 오늘 8월 15일이고요. 오늘 어, 나와있는 곳은 어, 무창포항 입니다 저 요즘에 어, 저희가 무창포항에 자주 오고 있는데 어, 지난번에 보셨죠 그 지금 하이에나 원과 하이에나 2를 제가 개박살을 냈는데 <laughs> 애들이 억울하다고 <laughs> 뭐 억울하면 어떻게 끝났는데 상황은 <laughs> 어쨌든 뭐 제가 어, 만천하에 공개됐잖아요 1등인 거뭐 20g 차이면 어떻습니까? 아 30g인가? 어, 30g 차이면 몰라요. 어때? 차이. 아 소금 한 바가지면 어떠냐고 네. 어차피 네. 내가 이겼는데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어쨌든, 제가, 어, 공고하게 제 위치를, 어, 만천에 하 알렸는데, 써니가 그걸 보더니, 아, 이거 안 된대. 그, 어, 그 정도로 하면, 뭐, 아이고, 그, 그 정도밖에 못하냐고. 막. 그래가지고, 어, 이것 봐라. 그래서 오늘 써니랑 대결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타이틀은 물사대기. 자, 무게를 정해서, 어, 이긴 사람이 진 사람한테 물사대기 날리는 걸로. 이렇게 어, 근데... 보라고? <laughs> 아 그래 신랑만 챙겨왔으면 다행이다 그나마 <laughs> 자 일단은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별축을 걸고 할 거고 오, 여기서 못하면 집에 가서라도 수행하겠습니다 오늘 그 조금 물때인데 조금 고조차가 있어서 조류가 좀 세대요 그래서 저희 40호 봉돌로 오늘 할거 같고요 어, 지난 영상에서 저희가 그 지렁이 염장에서 저희가 보여드렸잖아요. 염장 지렁이도 생지렁이에 비해 어 어떤, 어떤 지렁이로 염장을 하냐에 따라 조과가 다르다. 그래서 지난번에 영상 보여드렸으니까 초보자분들 특히 초보자분들 어쨌든이 미끼를 잘어 미끼를 잘 구해서 그 공략을 하는 것도 경쟁력이거든요. 그 자꾸 생지렁이 금세 물에 녹고 그 다음에 자어의 공략에 취약하고 또 끼기도 시간 오래 걸리고 그런 걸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염장 딱 해가지고 대신에 좀 튼튼한 걸로 튼실한 애들로 염장을 하셔서 그거 가지고 이제 끼기 편하고 그 다음에 자어의 공격에도 버티고 그 다음에 잘 밑에서 입질이 들어와도 이렇게 한 번에 끊을 필요가 없거든요 생지렁이는 한두세번 입질을 허천질 나면 그냥 끊 끊어야 되는데 생지렁이 버티니까 그렇게 효율적인 낚시를 하시라고 저희가 지난 영상 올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배 타야 되니까 자 잠시 후에 낚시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낚시하러 가실까요? 지금 무창무창포 빈마리를 타고 지금 첫 번째 포인트 왔고요. 자 오늘 저희가 문어대를 사용하다가 엉켰어. 이거 문어대를 사용하다가 지금 처음으로 이제 어, 라이트징인데 지금 전용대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어, 써니는 이전부터 이제 라이트징인를 썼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어, 뭐 얼마나 온다고 하고 이제 문어대를 써 쓰다가 어, 지난번에 저희 하이에나 원이랑 이제 차이나 투랑 대결을 할때 아, 전용대의 필요성을 좀 느꼈어요. 어. 챔질을 하고 문어 때는 딱 초리가 쓰면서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한 10번 중에 한 3번 정도 그러길래, 어, 라이트 지김대를 찔렀습니다. 네? 안좁봐요 괜찮아요. 빠따 또 잡았어. 왜? 누가 잡았어? 빠따랑 스크리어 오. 잘하는데. 어히트! 어히트! 어, 힘세봐 힘세 장난하냐? <laughs> 야 힘세 엄청난데? 꼭 어, 무슨 광어 잡는 거 마냥 막 로드를 음. 막 가지고 내려가네 막송아지 장난 아닌데? <laughs> 어유. 사이즈가 좋으면 저걸 할만하네. 음. 응. 응? 엄마, 야, 얘 뱉는 거 봐, 지금. 나온. 어, 음. 첫 수가, 어우, 사이즈가. 응. 음. 자, 첫 수가, 사이즈가. 아, 나 진짜. 어? 나만 지금 못 잡고 있는 거 아뇨. 아유, 참, 진짜. 응, 아, 우리 라연이, 진짜. 응? 어? 야, 오면 잡는다고. 아직 안와서 그래, 나. <laughs> <laughs> 아유, 다들 웃고 즐기는데 우리 라연이만 못 즐기네. 아 뭐야, 이게. <laughs> 어? 아유. 야, 너, 어? 어제 미끼에 뭐 지역 관련 왔냐? 뭔가 느낌이 있어. 나오. 또 right 왔어. 나오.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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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right 왔어. Right 아, 나 진짜. 어우, oh, 사이즈. 오우, 야, 이거 사이즈 봐. 야, 왜 내꺼만 오냐고. 아, 엄청 예민하게 와, 입질이. 야, 예민하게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살짝만 쏙이러는데 야, 막, 야, 가지고 가는 거. 오우, 야, 얘좀 봐. 아, 힘들 좋아. 야, 야, 야. 손맛이 야, 야. 기가 막혀. 야, 전용 때라, 이거, 로드가. 오우, 막... 사이즈 어머, 좋아. 오우, 이거. 손맛이 장난 아닌데, 로드가. 응. 로드 기가 막혀? 손맛이 장난 아니야. 잡아봤어야 할지, 손맛을. <웃음> 미쳐버리겠네. <웃음> 어? 아니, 왜 특반해? 어, 뭐 사이즈가 뭐두 아니, 번째도 어. 와, 와야 말이지, 와야 침질을 할거 아니야? <웃음> <웃음> 에이, 못 느끼는 거 아니야? 뭐라고? <laughs> 손맛은 기가 막혀? 아, 손맛은 막 툭툭툭툭 가져. 툭툭툭. 여태까지는 잡았을 때막툭툭 가져가는 느낌이 없었거든. 그냥 이렇게 쫙아 올라왔거든. 그냥 이렇게 터터터 거리는 느낌 정도. 약간 그냥... 연질 느낌 아니야? 연질이야. 완전 연질. 박 박어 막막막 박어 막 이렇게. 어떻게 할래? 계속 시선해? 써도 되, 되? 써도 되겠어? 쓰지 왜안 써? 손에 안 맞으면 올라가 되니까. 오늘 하루는 써봐야 알지 않을까? 야 이거 뭐야? 씨. 그렇지. 그... 어우 손맛 엄청 귀엽게. 사이즈 좋아 선장님 사이즈로 가신다그러더니 사이즈가 아주 마음에 들어 훌륭하네 사이즈 이 정도면 제사상에 올라갈 사이즈가 계속 올라와 밑걸림 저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걸 선발 다 풀러가지고 여유줄을 이렇게 뜁니다. 아유, 이렇게 어, 어, 어. 아, 맞아. 여기다 이러고거 아, 어, 뭐 이거. 이거, 이 올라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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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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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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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네이 이거, 이이 이거, 이거, 이 라연이 어우, 감 정말, 잡았어. 끝내주네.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오유. <laughs> 오유 아, 뭐야? 이제 완전 알았어. 나도 너도 완전 너도 알았어. 나도 적응됐어. 응? 이제 라연이 이제 개박살 내는 거야 이제. <laughs> 아, 아유, 아유, 내가 진짜 그동안 촬영하느라고 내가 봐준 거지. 아유. 야 어? 자, 똑같은 조건에서 하면, 어? 야, 야 봤냐? 어? 야, 백조기는 이런 걸 잡아야 조기라고 그러는 거지 뭐. 야, 빙다리 핫바지로 보냐? <웃음> <웃음> 바닥에서도 잘 나오네. 응? 바닥 바닥에서 잘 나와. 응, 둘다. 바닥 을바박 긁어야지, 자기야. 윤석영도두 바닥에서 응. 나왔거든. 맨 밑에 입고해서. 음. 응. 음, 저희 채비 보시면 이제 외줄 채비인데 단차를 조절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2단 채비를 하실 거면 단차를 위로 올리신 다음에 위에 상단 단차를 위로 올리고 천평쪽 달려 있는 단차를 위로 올리고 밑에 싱커를 다는 핀돌레 쪽에 이제 목줄 하나 더 달면 2단 채비가 되는 거죠. 그 여기서 이제 핵심은 위에 시, 위에 단차를 준 거랑 서로 많이 만나지 않게 약간 단차를 더 주면 돼요. 만나지만 않게만. 그렇지 이렇게 입질로 하야 음. 허천질이라도 하지. 오 사이즈가. 헤이 좋아. 헤이 좋아. 이렇게 응용을 해서 바로. 자 보셨듯이 지금 아랫바늘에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상황 상황에 맞춰서 아랫바늘에 많이 나오면 이렇게 응용을 하시면 낚시의 정답은 없으니까. 그때그때 그때 상황에 맞춰서 응용하시면 됩니다. 옳지. 또 왔어? 아이고. 아 그럼 난 자기 잡고 있는데 난 놀아, 그럼? 아유, 응? 어? 응? 어? 자기가 잡았는데 나는 놀아? 스트레스, 스트레스 아, 있으면 받네. 잡지. 스트레스 받네. <laughs> 아니, 고기가 없으니까 못 잡는 거지. 있으면 잡지. 이렇게 초리가 잡혔을 때 이게 있는 줄 확실히 이게 알아야 되는데 얘가 서버. 오! 이야! 이야 이게 있는 줄 확실히 이게 알아야 되는데 얘가 서버. 오! 이야! 이야 어, 싸워, 싸워, 지들끼리. 야, 야그 와중에 또 저걸 싸운다 또. 찍혔지? 어, 또 와, 또 와, 또 와! <laughs> 야, 나보다 낫네 안 놓치네 되네 오, 예 맞다 예 내게 글로 갔나 봐나 지금 터트려서 죄스 아유 나연이가 계속 놓치니까 내가 계속 잡는 거지 이거. 야 이건 나무야 아유, 라이언이, 그 사이즈가 좋았나봐, 아까. <웃음> <웃음> 어, 야, 오, 그... 기다려봐, 바로 나오지. 야, 야, 사이즈 야, 좋았나 여기 사이즈가 좋았나 여기는 어디 가? 도로 내리면 보는 거지. 어, 오, 그 와중에 괜찮은 애가 왔어. 어? 야, 내리, 그냥 내리면 바로 오는 거지, 뭐, 걔가 어디 가냐고. 안 되겠네, 바지니까. 어? 제대로 해야 되겠구만. <웃음> <웃음> 어, 아까부터 제대로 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자, 오늘 8월 15일 무창포 빅마리노, 어, 백조기 선상낚시를 이렇게 마쳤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5시 30분이고요. 선장님이 이제 이게 후반, 물정이 후반에 맞아가지고 후반에 좀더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대로 들어가기 너무 아쉽다고. 어? 30분 연장. 아, 30분 연장, 연장, 또 30분 연장. 또 30분 연장해서 1시간 오늘 반을 연장하는 게 들어갑니다. 해줘서. 제일 마음에 들었어 멘트. 아, 자, 그래서 오늘 1시간 반 정도 연장을 해서 지금 5시 반에 어, 항해 입항했고요. 응. 아, 그다음에 저희 원래 오늘 벌칙을 걸고 오늘 어, 이렇게 지금 썬이랑 대결을 했잖아요. <laughs> 야, 끝난 게 끝난 게 아니거든. 근데 어쨌든 벌칙을 걸고 했는데 무게를 그 저번에 문어를 재고 나서 어, 그다음에 집에다 저울 놓고 왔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일단은 어, 집에 가서, 집에 가서, 가서 어, 저울로 재고 어, 누가 어, 물싸대기를 맞는지, 욕실인지 맞는 어딘지는 뭐 <laughs> 정확히 다릅니다. <다른데. 웃음> 음. 자 어디서 어, 물싸대기를 했는지 어? 주차장에서 주차장 <laughs> 자, 내지는 공원 자, 자 어쨌든 어? <laughs> 집에 가서 영상 무게 재가지고 음. 어, 벌칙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칙 영상 보고 오시죠. 자 이거는 이거는 라연이가 잡은 거. 이쪽으로 넘기면서 숫자를 하나, 둘, 셋, 큰거 네, 다섯, 마흔, 마흔 하나, 마흔 둘. 마흔 셋 마흔 네, 마흔 다섯, 마흔 여섯 개. 라연이 마흔 여섯 마리. 이제 여기다가 여기 써니가 잡은 거. 자, 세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8 49질 뻔했네 씨, 마9 <laughs> 개. <laughs> <laughs> 어휴, 오, 내가 엄청 많이 이겼는 줄 알았더니, 3세 발, 차이밖에. 내가 빠뜨렸잖아. 내는 빠졌잖아. 49아 그럼 하나 쳐줘도 너마7일소마 개, 나4 9 개. 내가 이겼지. 아유 진짜. 어휴, 클랩 뻔했네. <laughs> 자, 마 마흔아홉 이렇게 자 제가 이겼으니까 이제 싸다고 맞는 거자 싸다고 맞으러 가실까요? 자 물사레기 자 물사레기 맞겠습니다 자야 이게 미, 미시 야한컵안 드시고요? 커피 아니고 야, 벌칙을 무슨 누가 벌칙을 칼 컵으로 맞아? 자 <laughs> 진짜 야, 자. 너무 너무 많잖아. 야, 음. 음. 야 씨. 음. <laughs> 아니, 이게 너무, 너무 많잖아. <웃음> <웃음> 자, 자, 이거 지금 밖에 잘 비가 많이 와서 어, 자, 어차피. 보여드려야지. 자, 밖에 이렇게 <laughs> 지금 비가 오고 있는 상태라 원래는 저기 놀이터에 가서 맞으려고 했는데, 아, 지금 비가 와가지고 나도 아, 비를 놀이... 맞으면 안되까 아니다, 놀이터 가자. 아니, 싫어, 나비 아, <laughs> 싫어, 나비 맞아야 된다. 싫어, 나비 맞아야 된 놀이터 가면 안 <laughs> 돼. 싫어, 싫어. 자, 준비하시고. 자. 야, 야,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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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laughs> 아, 돼, 안 돼. 아니, 술기안 되잖아. 세탁기, 세탁기. <웃음> <웃음> 야, 야. 이제 내가 고수인지 알겠어? 어? 야, 넌 다음에, 넌탁었어 어? <laughs> <좀> 다음에. <laughs> 자, 보고 오셨죠? 자 누가 누가 지금 벌칙을 수행할지 몰라요. 저는 지금 <laughs> <그냥> 보고 <laughs> 저쪽하고 그냥 진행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집에 가서 찍어서 그건 영상을 좀 전에 보셨을 거고, 어, 제가 좀진거아 제가 좀진거 같아요. 왜냐면 또 어떻게 사랑하는 써니에 물싸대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에이그 아, 아 에이그 그건 남자로서 쪼잔해서 그건 아닌 거 같고, 그래서 에이그 좀, 좀 티나게 젖었는데 아유 <laughs> 아, 인지를 못하네. 그래서 어쨌든 오늘 이렇게 재밌게 그 써니랑 낚시를 했고요. 일단, 다음 영상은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뭐, 저희, 아, 풀치도 잡고 싶고, 문어도 잡고 싶고, 지금 할게 너무 많은데, 어쨌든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